기뻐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오늘의 말씀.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동방박사들이에요. 박사들은 동쪽 나라에서 별을 공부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박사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보았어요. 저기 저 별 좀 보게나. 저 별은 왕이 태어났다는 걸 알려주는 별이지 않은가. 우리 함께 별을 따라가 보세. 박사들은 왕께 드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반짝이는 별을 따라갔어요. 뚜벅뚜벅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반짝이는 별을 따라 왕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왕으로 태어나신 분은 어디에 있나요? 수근수근 박사들의 이야기가 온 예루살렘에 퍼졌어요. 소식을 들은 헤롯 왕은 박사들을 불러 말했어요. 베들레헴으로 가거라. 그곳에서 왕을 만나게 되면 나에게도 알려주어라. 박사들이 대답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박사들이 궁전에서 나왔을 때 빛나는 별이 다시 나타났어요. 우리가 보았던 그 별일세. 얼른 따라가세. 뚜벅뚜벅 박사들은 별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반짝반짝 별이 한 곳에 멈춰섰어요. 저곳인가 보네. 어서 들어가 보세. 그 안에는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 요셉이 있었어요. 박사들이 말했어요. 우리는 빛나는 별을 따라 왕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박사들은 기뻐하며 선물을 드렸어요. 왕으로 오신 분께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요. 박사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며 경배했어요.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